참석 못 하시는 거 양해해 달라고 그렇게 말씀 좀 하시죠.
아, 예. 그래요. 알겠습니다.
예.
습니다. 회의에 앞서 오늘 회의 진행 순서를 안내드리겠습니다. 먼저 시장.
제 개인적인 건강 문제로 심려를 드려서 어, 송구스럽다는 말씀 드리고 또 그동안 걱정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먼저 국내 발생 현황입니다. 일 페이지입니다. 어, 지난주 평균 육백육십이 명입니다. 어, 지지난주에 대비해서 백칠십, 어, 감염 경로 조사 중인 비율이 이십삼, 권역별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. 전국은 육백육십이 명으로서 이 점 오 단계뿐만 아니라 우리 대구 경북권도, 어, 아까 시장님께서 말발로 인해서, 어, 금토 일에 굉장히 급격한 그런 상황을, 그 다음에 기타 집단 그 발생한 것이 이십 퍼센트, 어, 이렇게 해서 전체가 또 학교와 학원 같은 교육시설, 종교시설, 어, 통해서, 어, 타시도의 경우에 요양병원 등 감염 취약시설에서의 근무를, 어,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지난주 이 단계에서는, 어, 일평균 십사 점 육 명으로, 어, 우리 지역에서도 수성구, 달서구를 비롯해서 지금 전구로, 어, 번져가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다음 장 보겠습니다. 분이 많았는데, 어, 지금은 사십 대 이하가, 어, 사십, 그 중증도 면에서는 뭐 팔월 달보다는 다소 조금 일주일간 전체 만 오천여 건을 했습니다. 어, 보건소에서 굉장히 걱정. 다음 장입니다. 지역 발생 현황을 살펴보면 우선 발생 추이입니다. 어, 영신교회를 중심으로 한, 어, 다발적, 어, 확진자가 발생한 학교, 유치원, 또 카페, 수영장, 어, 다수 이러한 최근 집단 발생한 사례 한 두 가지만, 어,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검사한 결과 십이월 십일 날 확진, 확진됐습니다. 어, 이 부부와 만났고 또 십이월 사일 날 교회 행사에 나간 사실을 참석자, 어, 이런 분들에 대해서 검사하고, 어, 역, 저, 집합금지